브로콜리 잘 드시면 대장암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요즘 국내에서 발생 빈도가 높은 암 중 하나가 바로 대장암이라고 합니다. 갑상선암 다음으로 이 위라니 무시할 수 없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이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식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십자화과 채소, 그 중에서도 대표 주자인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 왜 대장암 예방에 좋을까요? 중국 연구진이 육십삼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분석해보니 십자화과 채소를 많이 먹은 그룹이 안 먹은 그룹보다 대장암 위험이 무려 이십 퍼센트나 낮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브로콜리 같은 십자화과 채소들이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해서 변비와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게다가 저칼로리 저지방 식품이라 다이어트 식단으로 제격이기도 합니다. 브로콜리가 비타민C의 보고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백 그램당 비타민C가 구십팔 밀리그램이 들어있어서 상큼한 레몬보다도 두 배가량 많습니다. 브로콜리 두세 송이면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C를 모두 채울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제대로 알고 먹으면 맛도 영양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를 생으로 먹으면 배에 가스가 찰 수 있어서 살짝 데쳐 먹는 게 좋습니다. 브로콜리는 먼저 소금물에 삼십 분 정도 담가뒀다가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 오염물을 말끔히 제거해주세요. 그 다음 끓는 물에 소금, 식초를 넣고 데치면 아삭한 식감이랑 푸릇한 색깔이 살아납니다. 꿀팁은 줄기를 먼저 넣고 송이를 나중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은 실온에서 하거나 살짝 데쳐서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됩니다. 브로콜리는 숙성되면 맛이 떨어지기에 냉장고가 아닌 실온에 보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혹시 꽃이 필까 걱정된다면 살짝 데친 후에 냉장 보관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도 어제보다 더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